본문은 우리가 많이 들어본 히스기야의 일화를 소개해 줍니다. 1절 말씀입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1절 말씀은 그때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는데 이때는 앞에 있는 이 19장 말씀과 연결이 돼서 앗수르가 유다를 침공했다가 18만 5천 명이 죽고 난 그 이후의 시점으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또 그렇지 않다고 보는 그런 해석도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성경은 시간 순서대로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계산을 해보면은 히스기야가 유다를 통치한 횟수는 29년이었다 그렇게 알려줍니다. 근데 그는 병이 나은 후에 그가 15년을 통치했으니까 그러면 그가 재위 14년에 병들어 죽게 됐다는 것이 됩니다. 히스기야 재위 14년은 이 앗수르가 1차 침공을 하던 그때입니다. 그렇게 본다면은 오늘 본문 말씀은 앞에 일어났던 19장의 사건보다 더 앞에 있었던 일이 됩니다. 히스기야가 병든 시점을 아는 것보다 우리가 더 궁금한 것은 히스기야에게는 왜 이런 고난이 있었는가 하는 점입니다. 히스기야에 대한 첫 소개를 보면은 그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런 왕이었고, 그래서 다른 왕들과는 비교되게 하나님께로부터 또 칭찬을 받았던 그런 좋은 찬사를 받은 왕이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가 행복하고 뭔가 형통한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될 텐데 앗수르의 1차 침공으로 나라의 재산이 거덜나고 또 2차 침공으로 인해서 나라가 망할 뻔했지만은 겨우 살아날 수가 있었고 또 그의 육체도 강건하지 못해서 병들어 죽게 됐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해석을 하는데, 하나는 히스기야가 처음에는 바르게 살았었지만은 그 이후에 그가 타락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됐다 그렇게 봅니다. 또 하나는 그에게 임했던 시련과 고난이 하나님의 진노나 또 심판과는 상관없이 그저 그의 때에 일어났던 일이고 성경이 그에게 일어났던 일 그대로를 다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그런 견해입니다. 어떻게 보는 것이 정확한 것인지는 모르지만은 어쨌든 이 의롭다고 칭찬받은 이 히스기야의 삶에도 이런 어렵고 힘든 굴곡들이 많았다라는 점입니다. 히스기야의 이런 삶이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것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이러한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이것이 하나님의 진노일 수도 있겠고 또 그렇지 않고 연단의 과정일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이 두 사이에서 우리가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판별법은 따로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겸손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이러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깨닫게 하시려고 하는지, 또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깨닫는 것이 우리가 할 몫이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해서 고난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그날부터 우리가 형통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네 인생에도 분명 굴곡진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겠지만은, 다만 우리는 이 모든 어려움들에 대해서 싸워 이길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우리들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믿음으로 고난과 어려움들 앞에서도 우리가 결코 주눅들지 않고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잘 이겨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히스기야가 25세 왕이 됐고 그가 왕위에 있은 지 14년에 그가 병이 들었다고 하면은 히스기야의 나이가 지금 얼마가 됩니까? 39살이 됩니다. 39세면은 얼마나 좋은 나이입니까? 제가 그 나이 같으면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번 국토종주를 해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만큼 좋은 나이입니다. 그런데 그런 좋은 나이에 병들어 죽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히스기야 개인에게만이 아니라 유다 나라에도 충격적이고 또 아주 큰 위기가 닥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에 히스기야는 왕의 그 후계를 이을 자녀가 없었습니다. 앗수르가 언제 침공해 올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왕의 뒤를 이을 그런 후계자도 없는 상황이니까 히스기야가 죽게 되면은 나라 전체가 혼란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위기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어려움이 히스기야에게만 찾아온 것이겠습니까? 이와 같은 어려움은 높은 지위에 있든지 그렇지 않든지, 또 연로하든지 또 젊든지 또 믿음이 있든지 없든지 구분하지 않고 누구에게나 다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들은 내가 찾아갈 테니까 잘 준비하고 있어라 이렇게 경고하지 않고 갑자기 찾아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위기를 잘 대비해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대비책을 갖고 있습니까? 갑자기 우리를 찾아오게 될 질병과 또 인생의 위기 앞에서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 놓으셨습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잘 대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어려움이 없다고 해서 우리가 아무런 준비도 없이 그렇게 살아갈 것이 아니라 평소에 우리의 믿음을 우리가 튼튼하게 잘 지켜나가서 어렵고 힘든 그 위기의 때 우리가 그동안 잘 단련해왔던 우리의 믿음을 그렇게 잘 꺼내서 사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2절과 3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된 이 상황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에게 찾아왔는데 이사야는 어떤 말씀을 전하는가 하면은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얼마나 절망적이겠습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찾아와서 당신의 질병은 별것 아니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면은 금방 낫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해주면은 얼마나 힘이 되고 좋겠습니까? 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불난 집에 부채질을 하고 또 기름을 끼얹는 것처럼 절망적인 소식을 전해줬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면은 히스기야는 39살의 그 젊은 나이에 꼼짝없이 죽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같으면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얼마나 충격과 또 절망에 사로잡히게 되겠습니까? 이 히스기야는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의사를 찾거나 또 좋은 약을 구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또 이사야 선지자의 다리를 붙들고 저 좀 살려달라고 그렇게 붙들지 않습니다. 그는 낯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쪽을 선택합니다. 그는 자신의 죽을 병은 오직 하나님만이 고쳐주실 수 있음을 그가 믿고 그 믿음으로 기도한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한 내용은 3절 말씀에 나옵니다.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히스기야는 자신이 진실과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행한 것을 기억해달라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심히 통곡하면서 기도합니다. 이 기도는 어떻게 보면은 자신이 행한 공로가 있으니까 그 공로를 좀 참작해서 구원해 달라 그렇게 기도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기도는 자신의 업적과 또 공로를 자랑하면서 드린 그런 기도가 아니라 자신이 힘써 행하고 있는 그 선한 일이 중도에 끝나게 되는 것과 또 위기에 처해 있는 유다 나라 그 현실에 대한 안타까움에서 비롯된 호소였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또 자비를 구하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어떠한 공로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행했고 또 선한 일을 우리가 많이 했고 또 교회에서 또 여러 직분을 맡아서 봉사하고 수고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어떠한 조건을 보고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악하게 강도짓을 일삼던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는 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업적을 내세우면서 기도하는 것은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채무자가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시고 또 응답해 주시는 것은 오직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채권자와 같은 그러한 교만한 태도를 버리고 이 히스기야처럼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올바른 우리가 가져야 할 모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멈춰서거나 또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 것을 염려하면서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드리는 기도, 우리는 이와 같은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했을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4절 말씀 보면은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라고 말씀해 줍니다. 무슨 말입니까? 히스기야의 기도가 즉각적으로 응답받았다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왕궁에서 나와서 성읍 가까이에 당도하기도 전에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말씀으로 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이사야에게 주신 말씀 5절과 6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빨리 응답을 해주신 것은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었고 그의 눈물을 보았기 때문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히스기야가 3일 만에 성전에 올라가게 될 것이고 또 그의 수명을 15년 연장시켜 주시고 또 앗수르 왕의 손에서 유다를 보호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세 가지 응답을 주셨습니다.
이는 그에게 주어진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 이사야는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다 전해줬을 것이고, 이사야가 또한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게 해서 히스기야의 상처에 놓으니까 낫게 되었다라고 말씀해 줍니다. 물론 여기서 이 무화과 반죽이 어떠한 약기운이 있어서 그 효능 때문에 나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고 또 몸으로 느껴지는 그런 행동을 통해서 히스기야를 고쳐주신 것입니다. 은혜로 병나음을 얻게 된 히스기야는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라고 이사야에게 물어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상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병을 고쳐주셨는데 뭘 또 그렇게 이사야에게 물어봤는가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관점으로 보자면은 히스기야가 왜 이렇게 믿음 없이 이렇게 물어봤을까라는 생각을 우리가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믿음이 없어서 이와 같이 물어본 것이라고 그렇게 보기보다 그때의 상황의 성격과 또 하나님의 섭리를 분별하려고 하는 그런 신앙적 태도를 보여준 것으로 봐야 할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상황은 1절 말씀과 같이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확정적으로 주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선언에 대해서 히스기야가 통곡하면서 기도했고 또 하나님은 그에게 15년 수명을 연장시켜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죽으리라고 하셨던 그 말씀이 철회되었다는 사실을 확증할 표징을 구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시험하려는 태도로 표징을 구한 것이 아니라 그 일이 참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그런 언약적 확인인가 하는 것을 요청한 것입니다. 그는 왕이기 때문에 앞으로 15년을 더 살 수 있을 건지에 따라서 국정을 또 어떻게 해 나갈 것인지, 또 후계 문제, 또 성전 중심의 종교개혁, 이 모든 것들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계획할 수 있었기 때문에 확실한 하나님의 보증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징표를 구했을 때 이사야는 해 그림자가 10도를 나아갈 것이니까 혹 10도를 물러갈 것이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히스기야는 그림자를 10도를 나아가게 하는 것은 쉬우니까 10도가 물러가게 해달라 이렇게 구합니다. 히스기야는 해 그림자가 10도만큼 더 나가는 것은 쉬우니까 10도만큼 뒤로 물러가게 해달라 그렇게 구했는데, 이 해 그림자가 10도 앞으로 더 나아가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겠습니까?
오늘날 우리 과학 상식으로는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지구가 중심에 있고 해가 지구 밖에서 돌면서 살짝 빨리 돌거나 또 뒤로 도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닌지 모르겠지만은 아시다시피 태양이 태양계 가운데 있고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습니다. 지구는 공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자전을 하고 있고 또 지구가 돌아가는 소리도 너무 큰 소리이기 때문에 우리 가청 주파로는 들을 수가 없는 것뿐이지 아주 큰 소리와 또 빠른 속도로 지구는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구가 더 빨리 돌아가는 것, 10도만큼 더 앞으로 나아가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히스기야가 구한 것처럼 해 그림자가 10도 뒤로 물러나는 것은 과학 상식적으로는 더욱 불가능한 일입니다. 고속으로 자전하고 있는 지구가 잠시 멈춰서서 반대 방향으로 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지구상에 있던 돌이 빵으로 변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기적입니다. 그렇지만 이사야가 하나님께 간구했더니 아하스의 해시계 그림자가 10도 뒤로 물러나는 일이 일어납니다. 히스기야의 병고침은 히스기야의 개인적 차원의 것이었지만은 해 그림자가 뒤로 물러간 사건은 우주적 차원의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은 생명만이 아니라 시간의 주인이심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기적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가, 이것을 어떻게 과학적으로 증명하려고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가지신 시간에 대한 주권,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능력에 대해서 우리는 보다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 전능하신 능력과 그 주권 가운데서 우리 삶 가운데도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 한 사람만 그렇게 사랑한 것이 아니라 우리도 똑같이 사랑하시고 또 한 사람의 믿음을 확증시켜 주시기 위해서 태양계의 이 우주 질서까지도 움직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과 함께 하나님의 이 사랑, 이 크신 사랑도 함께 볼 수 있어야 합니다. 12절 말씀입니다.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바벨론 왕 브로닥 발라단에 대해서는 별로 알아야 할 것은 없을 것 같고, 그는 히스기야가 나았다는 소식을 듣고서 편지와 예물을 보냅니다. 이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했던 것은 이 히스기야와 동맹을 맺어서 함께 앗수르에 대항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어쨌든 그와 같은 일이 있었으면은 히스기야는 어떻게 해야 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행하신 일에 대해서 그는 간증하는 것이 옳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병을 고쳐주시고 또 15년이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또 이를 확증해 주시기 위해서 우주의 질서까지도 바꿔가면서 이렇게 역사하셨다는 것을 간증하면서 전도했어야 옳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그는 경솔하게도 바벨론 사자들에게 나라의 주요 시설물들을 보여주면서 국력을 과시합니다. 자신의 힘을 과시함을 통해서 바벨론과 손잡고 바벨론 반아수르 동맹을 견고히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행동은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베푸신 그 은혜들을 그가 망각하고 자신의 힘을 과시하려고 했다라는 점에서 매우 교만하고 또 잘못된 행동이었습니다. 죽을 병에서 구원받은 직후에 그가 흘렸던 그 눈물의 통곡이 채 마르기도 전에 그와 같은 교만에 빠졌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하고 또 미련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은 히스기야가 방심했기 때문이고 우리는 절대로 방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제가 식도염 때문에 9월부터 지금까지 먹을 것을 좀 조심하면서 매운 것, 또 기름진 것 이렇게 조심하면서 지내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통증이 왔던 때가 12월 22일, 제가 날짜를 다 기록하고 있는데 거의 한 달 동안 지내면서 괜찮았기 때문에 제가 지난 주일에도 우리 장로님들과 식사하면서 이제 다 먹어도 된다, 아무거나 잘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어제 제가 점심을 돈가스를 먹게 됐습니다. 5개월 정도 이 돈가스를 안 먹었더니 너무 먹고 싶어서 제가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시간이 지나면서 통증이 오기 시작해서 낮에 진통제를 먹고 한 밤 9시 정도 돼서야 괜찮아졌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방심하지 않기로 하고 오늘 아침부터 다시 죽을 먹고 또 양배추와 당근 쪄서 또 사과랑 같이 넣고 이렇게 주스를 만들고 해서 그렇게 또 먹고 있습니다. 한번 방심하게 되면은 교만에 빠지게 되기도 하고 그렇게 큰 낭패를 겪는 일이 생깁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는 잠시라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어느 것 하나라도 우리의 힘으로 얻은 것처럼 우리는 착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늘 겸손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히스기야가 행한 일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그들이 왕궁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이렇게 물었고, 히스기야는 그들에게 모든 걸 다 보여줬다라고 대답합니다. 히스기야가 바벨론 사자들에게 극비에 붙여져야 할 왕궁의 보물고 또 군기고와 또 왕궁의 모든 시설들, 이것을 다 보여준 것은 매우 경솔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런 순간적으로 교만에 빠져서 오늘의 동맹이 내일은 적이 될 수 있다라는 이치를 잊어버렸습니다. 이에 이사야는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17절과 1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날이 이르리니 왕궁의 모든 것과 왕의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두었던 것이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하나도 남지 아니할 것이요 또 왕의 몸에서 날 아들 중에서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자랑과 그 교만의 근거가 됐던 그 보물을 그가 믿고 의지하려는 이 바벨론이 빼앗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가 의를 행하고 바른 길로 갔었기 때문에 그에게 많은 재물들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스기야에게 있는 그 많은 재물들은 절대로 자신의 것이 아니었고 또 그것을 그가 그렇게 과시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더욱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모든 재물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가 사용하는 것이 옳았습니다. 그것이 그에게 많은 재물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었지만은, 그런데도 히스기야는 하나님께서 주신 재물을 자기 과시의 근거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에게 재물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그의 후손들이 잡혀가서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라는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이 모든 예언의 말씀을 듣고서 그가 용서해 달라 그렇게 구하지 않고 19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선하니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 말이 이어서 만일 내가 사는 날에 태평과 진실이 있을진대 어찌 선하지 아니하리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말씀은 자신의 시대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 않게 돼서 감사하다라는 뜻으로 그렇게 여겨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런 뜻이 아니라 이 히스기야의 말뜻은 하나님께서 자기 시대에 심판하셔도 아무런 할 말이 없는데 그럼에도 당장에 심판하지 않으시고 회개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심판을 유보해 주시니까 이것이 어떻게 선한 일이 아닐 수 있겠느냐라는 이런 뜻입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마치 자기가 이룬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게 행하고 또 이방 나라를 의지한 것에 대해서 회개하는 마음을 갖고서 이와 같이 그가 고백한 것입니다. 사람은 언제든지 교만에 빠지고 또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처럼 자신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그가 속히 뉘우치고 회개하는 것, 이것은 또 쉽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스기야의 실수와 또 그 실수에 대한 징계를 순순히 받고 또 회개하는 이 모습은 우리에게 또 귀한 교훈을 전해줍니다. 그것은 우리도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방심하지 말아야 하고 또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켜가야 하고 혹시 우리가 실수해서 넘어졌다고 하더라도 속히 회개하고 돌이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죄를 범하지 않는 그런 온전한 모습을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인식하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면서 잘못한 것이 있을 때는 속히 회개하고 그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는 모습, 하나님은 이것을 원하십니다. 히스기야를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우리가 돌아보면서 우리도 어려움 앞에서 간절히 하나님의 얼굴을 향하고 우리가 기도하고 또 교만하지 않고 겸손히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오직 하나님만 붙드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